오늘은 양산 팔경 중 하나인 홍룡폭포를 보기 위해 양산 홍룡사에 들렀습니다. 계곡 물소리가 입구부터 반갑게 맞이해줍니다. 도로 우측편으로 관광객을 대비한 대성마을 주차장과 예쁜 화장실 건물이 보입니다. 정자 뒤쪽으로는 천성산으로 가는 등산로가 보입니다. 운동시설과 쉼터도 마련되어 있네요. 이제 좌측 길을 따라 홍룡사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날 비가 많이 온 터라 계곡물이 시원하게 내려옵니다. 세 군데 계곡물이 여기로 모여서 흘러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중간에 잠시 쉬어갈 수 있는 나무의자가 마련되어 있고 계곡 반대쪽으로는 야영할 수 있는 공간인 곳으로 보입니다. 홍룡사에 도착했습니다. 좌측으로 홍룡사 안내도와 사찰 주차장이 있고 위쪽으로 일주문이 보입니다. 일주문을 지나면 좌측편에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에 뜬금없지만 정자 건물이 하나 보입니다. 정자를 지나자 좌측으로 사찰 건물들이, 우측으로 홍룡폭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먼저 좌측편으로 가서 사찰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대웅전 건물이 보입니다.
다음으로 무설전과 그 아래 종무소가 위치해 있습니다. 좌측편으로 요사채와 정각 건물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웅전 앞쪽으로 소원 적는 곳, 기와 접수하는 곳이 마련되어 있네요. 그럼 이제 오늘 목적지인 홍룡폭포로 가보겠습니다. 벌써부터 폭포 소리가 웅장하게 울려 퍼집니다. 산신각 옆으로 계단을 따라 올라가시면 됩니다. 폭포 소리 들으면서 오니 힘든 줄 모르겠네요. 밑에서 보신 삼 단 폭포에 이어 여기는 이 단 폭포 지점입니다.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일 단 홍룡폭포의 웅장한 모습입니다. 정말 멋진 광경입니다. 폭포 좌측편에 관음전이, 우측편에는 약사여래불이 위치해 있습니다. 잠시 근접해서 화려한 폭포와 폭포 소리 제대로 감상하시겠습니다.
폭포 소리 시원하게 들으셨는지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